이게 몇 칸대예요?
6칸이요.
6칸대.
응.
장갑을 끼고 떡밥을 뭉치시.
이거는 이제 바통이 거칠거칠해요.
예. 아, 미끄러지지 말라고. 아, 여기다 합사 같은 걸 감아놨구나.
응. 그래가지고 맨손으로 하면 손이 아파.
아, 손 아프. 안 그러면 또 미끄러워서 안 되고.
응.
자, 멋있는 캐스팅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 이 정도 있으면 되겠죠, 이 정도.
아니, 안 닿아요.
예.
응, 이건.
야, 멋있네, 멋있어.